안녕하세요. 서혜리 실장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의 자회사 실적 중 이 위로 상장 준비 중인 카카오게임즈를 소개합니다. 카카오게임즈가 이 년 만에 코스닥 상장을 재도전합니다. 카카오게임즈가 기업 공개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상장이 실패되었지만 이 차 도전에 나섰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한국투자증권에 이어 삼성증권을 대표 주관사로 선정했습니다. 카카오그룹은 카카오게임즈를 비롯하여 카카오페이지, 카카오뱅크 등 세 개 자회사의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중 카카오게임즈가 첫 주자가 되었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월 이용자 수가 이천만 명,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의 일 위 플랫폼이 되었습니다. 카카오게임즈의 이천십팔 년 매출은 사천이백팔억 원, 이천십구 년 매출은 삼천구백십억 원이며 매출이 줄어든 이유는 실제로 회계 절-, 처리 절차가 변경되었기 때문이며 실제 매출은 오히려 더 늘었다고 합니다. 최근 엑스엘게임즈 경영권 지분 오십삼 퍼센트를 천백팔십일억 원에 인수했으며 엑스엘게임즈의 실적이 반영될 경우 연간 매출액은 사천억 원을 크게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. 카카오가 이천이십이 년 판교에 통합 오피스를 구축하여 흩어져 있는 계열사를 통합하는 공간을 만든다고 합니다. 이번 카카오 공동체 사업은 향후 자본혁신을 주도하는 금융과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미래산업 기업이 함께 창의적 영감을 불어넣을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이천십팔 년 침체된 분위기에서 이천십구 년 프린세스 커넥트, 패스 오브 엑자일, 달빛 조각사 등 공격적인 퍼블리싱으로 연결 매출에서 향일을 기록하고 성적 향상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. 또한 이천십구 년 해외에서 동시 접속자 오만 명, 매출 육십억 정도를 기록하며 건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카카오게임즈의 올해 신작, 카카오게임즈가 서비스하고 크래프톤에서 개발 중인 피씨 온라인 게임 엘리온이 연내 출시 임박입니다. 카카오게임즈의 일 분기 매출은 지난해 구백사십억에서 이천이십 년 구백육십팔억 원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네요. 카카오게임즈 장외주식은 액면가 백 원, 총 발행주식수는 오천칠백이십만 사천칠백삼십일 주입니다. 카카오게임즈 장외주식 상담은 서혜리 실장에게 맡겨주세요. 공일공 팔공이공 육구사육 전화나 문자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